자, 질문 문항 답변 좀 드리겠습니다. 어, 다음 그림같이 함수 y는 어, 마이너스 x분의 팔과 y는 마이너스 이엑스가 두 점 피큐에서 만난다 돼 있죠. 어, P 요 점에서 만나고요. 여기 점 보이시죠? 요 점. 그 다음에 어, Q에서도 만납니다. 여기서요. 이게 좀 당황스러운 게 둘이 만난다고 했는데 보통 현재까지 문제는 좌표를 뭘 하나를 주죠. x좌표를 주든가 y좌표를 주는데 이건 아무것도 안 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혼동되는 거죠. 이게 뭘 갖고 풀란 얘기냐 라고 물으신다면 그래프 자체를 갖고 푸는 문제입니다. 요거 y는 마이너스 x분의 팔 하고요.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이엑스하고 둘이 만나거든요. 어디에서? 피큐에서. 그럼 둘이 만난다고 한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그렇죠. 교점이 일치하는 거니까 쉽게 말하면은, 쉽게 말씀드리면은 a, b가 있으면 x에다가 a를 넣었을 때 y 값이 b가 나오는데 그게 y는 마이너스 x분의 팔을 놓든 y는 마이너스 이엑스에 놓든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쉽게 말해서 같은 a를 넣으면 같은 y가 나오는 거죠. 맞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어, y는 마이너스 x분의 팔이라는 그래프가 있고, 그죠? 반비례 함수. y는 마이너스 이엑스가 있으면 둘이 일치를 한다는 얘기야. 어떨 때? x값을 같은 걸 넣었을 때. 그럼 어떻게 풀면 되겠어? 누가 같은 거야? y가 같은 거죠. 같은 겁니다. 뭘 집어넣을 때? x 같은 걸 집어넣을 때. 그럼 둘이 같은 거니까 둘이 같다고 놓고 풀면 되겠죠. 어떻게? 이렇게죠. y가 마이너스 x분의 팔인 거고 또 y가 마이너스 이엑스인 거죠. 둘이 같은 x를 찾아주면 되는 겁니다. 납득되십니까? 이렇게 되면 에, 이 무슨 의미가 무슨 뜻이야? 그렇죠. 어, y는 같다는 얘기죠. 같은 x를 넣었을 때 같은 y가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자, 이거 어떻게 풀까요? 분모가 마이너스 x니까 일단 x는 영이 아닙니다. 분모는 영이 되면 안 되죠. 그 다음에 계산을 하기 위해서 양변에 뭐를 약분할 수 있는 거 약분하겠습니다. 어, 약분하면 뭐 하면 될까요? 이거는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팔을 약분하면 사가 되겠죠. 그럼 정리하면 지금 이 얘기예요. x분의 사랑 x가 같다는 얘기죠. 어, 일단 분모는 영이 안 돼야 될 거고, 그럼 양변에 x를 곱해봅시다. 그러니까 여러분 양변에 여기다 x를 곱한다고 치, 치자고, 그죠? 그러면 오른쪽, 자, 계산하면 이거는 사고 이게 x의 제곱이죠. 그죠? 그럼 쉽게 말해서 다른 말로 하면 x의 제곱한 게 사니까 제곱해서 어, 사 되는 거야. 두 번 곱해서. 그럼 가능한 게 x는 이하고 또는 마이너스 이가 가능하겠죠. 이게 나온 겁니다. 모양 봐서는 Q점이 x좌표가 양수죠. 따라서 Q점의 x좌표는 뭐다? 이다라는 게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P점은요, x좌표가 음수니까 P점의 x좌표가 얼마다? 마이너스 이라는 게 나오는 거죠. 확인해 봅시다. 이를 넣어보세요. 그, 어, 뭐야, 파란색이든 보라색이든 같아야 돼. 한번 넣어볼까요? 예, 마이너스 파란색에서는 이분의 팔이니까 마이너스 하죠. 보라색에서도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하니까 마이너스 사, 둘이 어때요? 아, 같습니다. 같아요. 값이 뭐 나와요? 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나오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아, 같은 게 됐네요. 그죠? 아, 나머지 똑같이 합니다. 마이너스 이를 넣어주면 뭐가 돼요? 예, 사가 됩니다. 사. 됐습니까? 따라서 뭐죠? A는, A는 마이너스 이고요. B는 사입니다. 그 다음에 C. C는 이고요. 그 다음에 B는, 아, C가 아니고 D는, D는 마이너스 사인 거예요. D는 마이너스 사. 그죠? 이제 계산만 하면 되겠죠? 에이씨, 그죠? A 곱하기 C 마이너스 B 곱하기 D니까 A는 얼마죠? 마이너스 이입니다. C는 이죠. 빼기 B는 사고요. D는 마이너스 사죠. 자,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하니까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한 거죠. 플러스로 바뀝니다. 플러스 십육이죠. 그럼 마이너스 사 플러스 십육이니까 얼마? 예, 십이가 되겠다. 십이. 자, 이렇게 정리가 가능하겠습니다. 그러니까 y는 에이엑스랑 y는 x분의 뭐 b꼴 이거 정리할 때 문제가 크게 두 가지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어, 뭘 했을 때, 그러니까 여기처럼 뭐 x에다가 그 뭐죠? 좌표를 한두 개 줄 수도 있고요. 좌표 없이 둘이 만난다 그러면 여러분이 요 방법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죠? 되시겠습니까? 자, 복습해 보시고 또 질문 있으면 질문 주시기 바랍니다.